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주와 금산군의 경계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금산군 남일면 신정리에 위치한 그 신축 전원주택으로서 무주군 부남면 대유리와 연접하고 있는 한적한 곳에 위치한 신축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매년 봄이면 홍도화 축제가 열릴 만큼 도로를 따라서 약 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아주 장관을 이루는 복숭아꽃이 유명한 동네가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 옆에 보이고 있는 이런 홍도화 나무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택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완공된 전원주택으로서 현재 주택 진입로 및 주변이 한창 정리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선에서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이곳 이 차선 도로는 교통 통행량이 거의 없는 한적한 시골 마을길이 되고 있는 이 차선 도로입니다. 이곳은 홍도와 동네와도 약 일 킬로미터 이상 이격된 그런 아주 조용한
곳이어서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은 겨울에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주변은 아직 약간 어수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봄이 되면 정원수를 심고 꽃을 심으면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모될 것 같습니다.
주택 바로 옆에 위치한 아름다운 계곡의 모습입니다. 암반으로 되어 있고 작은 폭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곳으로서 여름이면 아주 물놀이 하기에 적당한
수량과 겨울철에도 졸졸 흐르는 계곡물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곡 바로 옆에 위치한 주택의 모습을 바라보겠습니다. 이곳 계곡은 주택을 빙 둘러서 흘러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 옆쪽으로 위치한 자연 계곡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암반 절벽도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밤나무와 느티나무 등이 자연스럽게 자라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최근에 신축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잡자재들을 이렇게 쌓아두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본주택의 외형의 모습입니다. 오늘 주택은 충남 금산군 남일면 신정리 사백오십오 번지와 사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 삼 번지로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이백십삼 평이며 전답이 이백사십육 평으로서 합계 사백오십육 평의 면적에 지어진 그런 신축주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준공된 이 층 주택으로서 일 층은 열아홉 평이며 이 층은 여덟 평으로서 도합 이십칠 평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경량 철골 구조로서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텃밭으로 쓸 수 있고 정원으로 가꾸고 있는 주택 진입로 쪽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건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설립 삼 단 도어를 볼 수 있습니다. 거실이 아주 넓게 구성되어 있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며 이 층은 개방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깥으로 향하는 윈도우에서 앞쪽 전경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엌의 모습입니다. 부엌 옆에는 화장실이 아주 넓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옆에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놓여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바깥 계곡 쪽을 조망할 수가 있고 옆으로는 자연스러운
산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주택은 두 부부가 여유롭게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서 지어진 주택으로서 방 한 개와 넓은 거실, 그리고 개방형으로 되어 있는 이 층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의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놓여 있으며 평수가 넉넉하게 만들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본 거실의 모습이고, 이 층은 양사방으로 창문을 두었기 때문에 아주 밝은 그 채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홍도화가 피고 지는
도로 옆에 홍도화 나무의 모습도 이 층에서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층 창을 통하여 좀 전에 보셨던
안반 계곡의 모습과 작은 폭포의 모습도 내려다 볼 수 있는
창문입니다. 앞쪽으로는 노송의 모습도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옆에 위치한 창문을 통해서도 계곡과 자연스러운 산의 모습도 내려다볼 수 있는
이 층의 모습입니다. 금강변의 모습입니다. 출렁다리와 부남면 행정복지센터로 가는 그런 표지판입니다. 금강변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금강변 저 뒤쪽에는 넓은 파크 골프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겨울 추위에 파크 골프를 하시는 많은 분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옆쪽에는 부남 실내 게이트볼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뒤쪽에 부남면 소재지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출렁다리 건설하는 모습을 멀리서 볼 수가 있고 부남체육공원 간판이 보이고 있으며 이쪽 주변에 많은
레저 시설들이 추가로 건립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강변에 위치한 출렁다리를 건설하고 있는 공사 현장입니다. 주택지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출렁다리를 건축하고 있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곳 주변에는 출렁다리 외에 여러가지 레포츠 시설들이 계획되어 있고 현재 한창 공사 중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본주택의 활용도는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지만 이곳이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펜션이나 애견 카페 등으로 활용해도 무방한 그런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금강과의 거리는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금강변에는 출렁다리와 여러가지 레저시설이 지금 활발하게 공사 중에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활용도를 생각할 수 있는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주택은 평소 전원생활을 꿈꾸던 도시인께서 좋은 자리를 찾아서 건축을 했습니다마는 갑작스러운 건강상의 문제로 인하여 다시 부득이하게 매도하게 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평소 꿈꾸던 그런 전원생활을 하지 못하고 갑작스러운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지금 신축된 주택은 가격이 토지 구입비와 건축비를 합하여 본전에 매매한다고 하십니다. 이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가격 절충하여 상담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